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딱 들어오는데 찬양이 얼마나 뜨겁고 성령의 임재하심이 아주 가득한 걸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남선교회를 통해서 날마다 일하시는 것처럼 오늘 하루도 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를 마치는 유월 삼십일을 보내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하반기 칠월 달에도 큰 역사하심이 더할 줄 믿습니다. 한번 믿음으로 한번 고백하실까요? 성령 충만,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우리는 믿음으로 살고 은혜로 삽니다. 아멘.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늘 절대 긍정, 이 절대 감사, 영적인 자화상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이 예비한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마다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날마다 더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러므로 늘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날마다 우리가 사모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주께서 은혜를 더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영적 영향력, 이와 같은 제목으로 오늘 이 아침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고넬료라는 이방인 군대 장관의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뜨겁게 믿고 사랑하고 경외했는지 오늘 이 고넬료의 신앙을 딱 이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리고 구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라기는 고넬료처럼 우리 모든 남선교회, 우리 모든 남성들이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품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품게 되다 보면 하나님 나라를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는 교회가 하나님 부흥하게 도와주옵소서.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교회의 구성원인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하나님 더하여 주옵소서. 성도님들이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은혜 안에서 예배를 통해 영적으로 똘똘똘 똘똘해지다 보니까 이게 야성이 생겼어요. 그래서 교회 중심의 삶에서 외부로 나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지역과 열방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 구원을 향한 열정을 우리 안에 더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막 이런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가 늘 기도 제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 부흥을 위하여, 그리고 양무리들을 위하여 복되게 하여 주시고, 지역과 열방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고 섬기게 하옵소서. 고넬료가 이런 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봉사하고 헌신할 때 우리 모든 남성들이 작은 작은 예수가 되어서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예수 안에 모든 인생의 해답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재물 얻는 능력을 얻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건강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가정이 행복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인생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주의 몸을 든든히 세워가는 우리 모두 안에, 그러므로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넘쳐나서 남편이, 아버지가 남선교에서 봉사하고 헌신해서, 야, 우리 가정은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이 영어가 주일 아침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수지 맞았어. 할렐루야. 아, 그래서 가정이 행복하고 화목하고 재물 없는 복이 막 넝쿨째 들어오고, 그냥 아들은 훌륭한 며느리를 맞이하게 되고, 또 딸은 아주 귀한 사위도 맞이하게 되고, 와, 이게 아주 형통하게 된 거예요. 바라기는, 바라기는 이 남선교회 봉사하고 헌신할 때 이런 영적인 야성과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넬료처럼 하나님을 경건하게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구제하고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이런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고넬료의 이 모든 주님을 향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감동하시고 기뻐하신 것처럼 오늘 사절에 보니까 고넬료가 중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다. 목회하면서 하나님께 막 기억되고 싶어서 때로 몸부림치고 기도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누립니다. 우리의 봉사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헌신이 하나님께 기억되어서 됐다! 하나님이 때가 돼서 기도에 대한 응답의 문도 열어주시고, 봉사하고 헌신하다 보니까 아픈 지병도 다 목김을 놓고 떠나가고, 직장은 견고해서 아이 엊그제 승진했는데 또 승진 통보가 날라오고, 사업은 재물 얻는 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심으로 막 넘치고 넘치고 더 넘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 주님을 위해 귀하게 드릴 때 주께서 우리 안에 이런 귀한 예비된 축복과 은혜를 날마다 더하실 줄 믿습니다. 주일 아침뿐만 아니라 늘 이렇게 교회를 출근하고 오다 보면 벌써 교통부에서 일찍이 나오셔서 다 봉사하고 이렇게 하고 계신 것 볼 수가 있어요. 마음속으로 중보를 해요. 하나님, 저렇게 귀한 분들이 이렇게 일찍 나와서 헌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옵소서. 기억하여 주옵소서. 건강하게 하시고 축복이 있게 하시고 은혜가 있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여 주옵소서. 겨울철에는 추워서 추워서도 중보하게 되고, 여러분 여름철인지라 조금만 활동을 해도 아 이게 막 땀이 나는데 그 서 있는 게 특히 대낮에 성도들 차량과 안내를 하면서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은 너무너무 귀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특별히 남선교회 임원으로서 너무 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축복하셔서 기드온 삼백 용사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부르셨고 주의 귀한 일을 위해 세우셨으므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귀한 영광의 자리, 응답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우리를 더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이 모든 헌신이 하나님께 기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미 팔 벗고 나서서 봉사하고 헌신하기로 작정했으니까 날마다 봉사하고 헌신할 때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능력도 더하시고 건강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하나님 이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저의 모든 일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늘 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축복의 문이 열릴지어다. 기적의 문이 열릴지어다. 응답의 문도 열릴지어다. 가정 자녀들 화목하고 진학과 취업의 길도 다 열리고 혼사의 길도 열리고 태의 문도 열리고 화목하게 될지어다. 날마다 막 믿음으로 선포하며 주님이 예비한 축복과 은혜를 바라보며 영광 돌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고넬료의 이런 모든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기억되었어요. 그리고 고넬료 가정을 복음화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욥바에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를 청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칠 절 하반절 보니까 베드로, 이 고넬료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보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멘토는 영적인 멘토링이 있는데 멘토는 훌륭한 스텝을 늘 함께 더불어 함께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경건한 사람 불러서 고넬 이 베드로에게 보냈어요. 십칠 절에 보면 베드로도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이 하인들이 이 고넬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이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하인들도 고넬료를 이렇게 귀하게 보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면서 합력하여 선한 일을 이룰 때 주의 축복이 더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라. 아, 청했던 베드로가 가정집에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가정에 붕성회가 일어났어요. 온 일가들을 다 초청해서 함께 더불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랬어요. 바라기는 우리 남선교회 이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온 가족 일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생명의 문, 구원의 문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생명의 문, 예수 축복의 문, 내가 봉사하고 헌신함으로 영적 선한 영향력과 파장이 일어나서 모두가 다 하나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구원도 얻고 축복도 얻고 은혜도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늘 승리하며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귀한 역사와 더불어서 여러분 한 장을 넘겨서 오늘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사십칠 절 말씀 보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에는 이 베드로가 이르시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침례 베품을 금하리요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그곳에 더불어 임하게 됐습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적적인 일입니까? 할렐루야. 온 일가 친척 친구들 온 집에 다 모였어요. 한 가정의 영적 부흥성회가 일어난 거예요. 베드로를 청하고 말씀이 선포됐는데 이방인 땅이었는데 그곳에 성령이 임하고 그들이 성령 세례를 침례를 받고 모두가 다 사십칠 절에 보니까 침례까지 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께 귀하게 드려지는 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찬양 통해서 여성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더불어 큰 은혜를 받았는데 저도 남성입니다마는 예, 이 고넬료도 지금 남성입니다. 우리 리더들이 여성이 됐든 남성이 되었든 남성이 됐든 여성이 되었든 영적인 리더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분들입니다. 우리 이동수 회장이 얼마나 여러분 멋있었습니까? 예전 남선교회뿐만 아니라 이 귀한 일들을 다 감당하고 또 당회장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든 대내적인 사역마다 모시고 우리 임원분들과 더불어 모든 회원들이 정말 하나님께 합력하여 선한 일을 이루게 하시니 너무너무 감사할 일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다 고넬료처럼 하나님, 하나님 오늘 주님을 향한 경건한 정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새벽부터 일찍이 나와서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하나님께 기억이 되고 하나님께 감동이 되어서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영적인 능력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일주일 내내 더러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슬펐다가도 주일 아침만 되면 야, 기쁨이 충만한 거야. 나에게 영적인 실족함을 가져다주는 원수 마귀는 묶임을 놓고 떠나갈지. 야, 이게 내가 아침, 주일 아침부터 봉사하고 헌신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 마음이 조금 모시게 하려고 그래. 아, 이것 봐라. 하나님, 오늘 제가 가장 좋은 컨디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가장 평안함을 주시고 얼굴도 가장 스마일하게 하시고 그 어느 날보다도 아침에 일어나면 기력이 튼튼하고 아버지의 기쁨이 충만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봉사하고 헌신하신지 오늘 여러분 얼굴들이 정말 밝고 기쁨이 충만해요. 아, 이럴 때 꼭 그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때로 생길 때가 있어요. 좌우로 보시면서 내 얼굴이 정말 그렇지요? 하고 인사 한번 나눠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적인 즐거움으로, 이 영적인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이 한 주를 살아가고 칠월 한 달을 살아갈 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봉사하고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저를 포함해서, 그러므로 오늘 이 고넬료의 신앙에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베드로를 청하여 온 가정에 축복받았던 것처럼 하나님, 늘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셨던 것들 구제하고 선교하고 후원하며 나누는 자리에 더 귀하게 드리게 하옵소서. 이 귀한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기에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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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기도해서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신앙을 가지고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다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락없이 지켜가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늘 그랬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이후도 축복의 시작입니다. 응답의 시작입니다. 기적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기가 막힌 일을 허락하셔서 예수 예수 믿는 받은 증거 넘쳐나도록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더위에 건강과 더불어 주님 주신 이 은혜를 가슴에 품고 하나님 나라야 교회에 의해서 더 귀하게 드려지고 쓰임받는 우리 모든 남선교 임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